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숲속 대장 나르고!
나르 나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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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금 도토리 먹고 신비한 힘을 얻은 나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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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속 대장 하늘다람쥐 고고 나르고 나르고. 애벌레 친구들, 얘들아, 공주머니 삼총사 아직 안 왔나? 어? 누가 울지? 아무도 없는데. 누구지? 공주머니 삼총사, 너네가 장난치는 거지? 아니면 숲속에서 슬피 우는 보이지 않는 귀신. 아유.
아이고, 귀신이 아니라 애벌레잖아.
애벌레? 어디 어디? 그렇구나. <laughs> 너무 작아서 못 봤어. 근데 애벌레야, 왜 울고 있어? 어?
그게 새한테 잡혀서 날아오다가 그만 떨어졌어.
안 잡혀서 정말 다행이다.
안 잡혀서 정말 다행이다.
맞아. 근데 여긴 살던 곳도 아니고 친구도 없어서 너무 슬퍼.
무슨 소리? 여기도 친구도 많고 네가 살 곳이 많이 있을 거야.
정말?
그럼.
우리가 찾아줄게.
걱정 마, 애벌레야.
<laughs> 자, 준비됐지? 그럼 출발! 나르고!
콩닥.
콩닥콩! 아, 어떤 곳이 좋을까?
어? 이건 소나무네. <laughs> 애벌레야, 소나무 괜찮아?
아유, 난 이런 뾰족한 나뭇잎보다 넓은 잎이 좋은데. 우린 애벌레마다 좋아하는 나무가 있거든.
그래? 더 넓은 잎이라면 나르고가 금방 찾아줄게. 응. 어? 이 나무는 어때? 소나무보다 잎도 넓어. 어? 다른 애벌레 친구도 있네.
잎은 괜찮은 것 같은데 저 애벌레 좀 무섭다.
그래? 아이, 그럼 다른 곳 찾아보자. 응.
나르고, 이 나무는 어때?
우와, 이 애벌레 친구들은 무섭게 안 생겼어. 착해 보여. <laughs> 우와.
근데 애벌레들이 너무 많다. 내가 먹을 나뭇잎이 별로 없겠어. 응.
아, 애벌레 너무 까다로워.
이러다 언제 찾아?
너무 힘들어.
힘들어도 참자. 애벌레가 맘에 들어하는 집이랑 친구들 찾아야지. 어휴, 나르고. 여긴 어때?
맘에 안 들어. 나뭇잎이 더 푸르면 좋은데. 아우, 좀.
그럼 여기는? 어? 와, 예쁜 애벌레도 있네.
근데 날 싫어할 것 같아.
아유, 힘들어. 괜히 애벌레 집 찾아준다고 해서.
나르고, 이 나무 좀 봐봐.
보나마나 애벌레 맘에 안 들 텐데 뭐.
와, 너랑 똑같이 생긴 애벌레야. 아, 그러네. 아, 잎도 맛있겠고 나랑 똑같은 친구도 있고. 아유, 우와, 맛있겠다. 여기 이 나무가 제일 마음에 든다.
<laughs> 드디어 찾았다.
찾았다.
안녕.
안녕, 어서 와.
어서 와.
숲속으로 오세요. 야야호 야야호. 가만히 귀 기울여봐. 숲이 속삭이는 소리를. 애벌레 집이랑 친구를 찾아줘서 정말 다행이다. <laughs> 덕분에 다른 애벌레 친구들도 많이 볼 수 있었네. <laughs> 숲속으로 오세요. 야야호 야야호. 푸르른 마음을 나눠 숲과 우리들은 친구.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